어떻게 한다고 그러되나? 어휴.
오, 아까 요 지금 계속 났나 봐. 응? 아, 지금 보니까 더 많아졌어.
보통 나면은 아침에 난다고 그러는데.
그러니까.
와.
아니, 나도 애미들이 잡아먹으니까 조심하는데 애미들이 못 잡아먹나 보다.
어머, 찔끔해라. 이 정도는 큰애들이 못 먹나?
아니.
큰일 나는데 이거 분리 안 해도 돼요?
아, 그전에 막 잡혀 맥히는 것도 봤어.
그러니까 아빠 눈으로 봤다고요?
그럼, 그 엄마랑.
눈앞에서 봤다고?
그럼, 그저 숲, 숲 사이로 빠져나가는데.
야. 어머.
근데 쟤네들 밥을 많이 먹어서 안 잡아먹을 거야.
응.
근데 얘네들 숨을 줄은 모르네.
<laughs>
우와. 얘네들만 다 커도.
내일 수원 때 같아.